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머리가 엄청 간지러우시죠?
간지러워서 뭐 이렇게 뭐 하는 거죠 뭐.
<laughs>
연출 같아요?
아니요, 머리가 간지러워 보이셨어요.
간지러웠어요 진짜. 네, 간지러워요.
그, 그걸 똥머리라고 하죠?
네, 똥머리. 여자들이 머리 안 감았을 때 하는 머리 똥머리.
<laughs>
오늘 감았어요.
엄청 신경 많이 쓰신 건데 사실은.
이, 이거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뒤늦게 봤는데 이걸 이렇게, 이렇게 꼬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시는지 이렇게.
음.
그래서, 그래서 무슨, 아, 그분 배우님 생각 안 나네요. 하여튼 되게 잘 해주셨네요.
네네. 엄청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세요.
카리스마 <laughs> 옛날 거죠.
<laughs> 너무 옛날 거예요. 아재 개그네요.
아, 세상에.
하하하하 하하 재밌네요.
아,
하. 오늘은 벌써 이제 낙엽이 보여요. 이제 벌써요.
그쵸.
네.
색을 입나요? 옷을 갈아입나요?
옷 갈아, 갈아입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음, 아,
형형색색으로요. 너무 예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슬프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렇겠죠.
그럼요. 네. 네. 토끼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우울감이 있지 않을까 싶으신데 시월 달에 좋은 일이 좀 있을까요?
음. 토끼띠 여러분들을 생각을 하면
네.
속담 신령님이 오셨나?
왜요?
이가 자식보다 낫다.
어머.
내 이빨이 내 자식보다, 귀한 자식보다 낫다.
네.
그 얘기는 내가 이가 있어야 씹어먹고 아무리 효자 효녀가 있다고 해도 내가 먹어야지 건강을 챙기는 건데 대신 먹어줄 수는 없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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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그래서 이게 옛말인데요. 이가 자식보다 낫다. 건강을 잘 챙기셔라.
아. <gasps> 어.
이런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네.
그래서 정신도 없으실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저기 아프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여러분들 건강만큼은 꼭 챙겨주세요.
아. 네. 음.
꼭꼭꼭 챙겨주세요.
아. 원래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인데 그 자식보다 내 이가 낫다.
그쵸? 아무리, 예. 네. 아무리 큰 효자, 효녀라도 내 이가 더 낫다.
네. 아.
그래서 임플란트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올해 시월 달에 하고 넘어가세요.
<laughs> 네. 음.
네.
치아 관리도 좀 하시고 건강 관리도 좀 하시고.
네, 치아.
치아. 네. <laughs>
치아요?
이가 굉장히 예쁘시네요.
<laughs> 아니요. 너무 못생겼어요.
치, 아니 치아가 굉장히 밝고 좋으시네요.
아, 이것 때문에 너무 못생겨가지고 어렸을 때 주걱턱이라고 막 어른들은 막 잘 살아, 잘 산다, 잘 산다, 뭐 옛날에 고 박정희 대통령님, 뭐 아니 뭐 누구지?
왜요? 네. 네, 맞아요.
고 전두환 대통령님, 뭐 와이프가 턱, 턱이 턱주가리가 있었다, 뭐 이런 <laughs> 어렸을 때부터 이런 얘기를 듣고 자라가지고 되게 트라우마였어요.
<laughs> 네. 아니, 음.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 <laughs>
네. <laughs>
옆모습 찍을 때 음.
아, 아무튼 토끼띠 여러분들은 건강.
건강을 꼭 조, 어, 조심을 하시고 치아 관리를 잘 하시고 잘 잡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 어, 최영숙이라는 분이세요.
네. 네.
어, 계묘생이시래요.
네.
가게 매매가 어떨까요? 그런데 가게 매매가 힘들어서 물어보신 거지만 힘들다.
네네. 아, 네.
좋진 않아요. 어, 그리고 이거를 남한테 맡기자니 그것도 안 돼요.
음.
그렇다면 그냥 하시는데 변화를 조금 주세요.
네. 변화.
어, 메뉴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가게 뭐 인테리어의 살짝의 아니면 간판의 변화라든지 이런 변화를 조금 주신다면 그래도 어, 힘들었던 금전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가 있다.
네. 아.
변화를 조금 줘라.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매매는 안 돼요.
아, 매매가 힘들다.
내가 나갈 순 없다.
아.
네.
간판에 지닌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어, 무서워요. <laughs> 으마어마 아닙니까?
<laughs> 어마어마해요. 으리으리. 어마어마하죠.
네네.
네.
간판의 중요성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간판은요, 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왜냐면 사람들이 지나가다 간판 보고도 그냥 들어오잖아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 이름, 이름 자체, 상호명 자체도 중요해요.
네. 어.
어떤 사람은 몇 글자가 맞고, 어떤 사람은 또 몇 글자가 맞고, 어떤 사람은 영어가 맞고, 어떤 사람은 프랑스어가 맞고, 어떤 사람은 한글이 맞고, 순 한국, 한국말, 한국어, 한, 한글이 더 맞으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간판을 뭐 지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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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에서 이제 이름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내 이름.
네, 내 이름. 내 이름과 같기 때문에 간판의 색깔, 뭐 간판의 모양, 간판의 그리고 뭐 이름, 그리고 이름의 뭐 숫자, 예, 글자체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어. 네. 네. 어. 글자체?
그래서 간판을 바꿔보시든지 아니면 뭐, 뭐 디자인을 좀 바꿔보시든지 아니면 조금 뭐 뭔가를 변화를 좀 줘라.
어.
그러시면 가능합니다.
아. <gasps>
금전에서 벗어날 수 있다.
커피숍을 해야 되는데 한글 이름을 꼭 써야 된다 그러면 검은 단물 이런 식으로.
네. 그것도 괜찮죠?
<laughs> 검은 단물집.
네.
<laughs>
솥단지에 핀 단물 뭐 이런. 옛날 어르신들은 솥단지에 커피가 이제 양, 양나라의 것이잖아요.
네네네.
넘어왔을 때는 예, 외국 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으니까 솥단지에 이만큼 끓이셔가지고 미숫가루 타드시듯이 <laughs> 잡수셨어요, 진짜로.
외국 거니까. 예. <gasps> 국자로 퍼가지고요?
예. 아니요, 그 쇠 그 그릇에다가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얼음 띄어서 손님이 오시면 무조건 이거 다 먹어라 이렇게.
한 삼 박 사 일 못 자는 거 아닌가요? 카페인 중독.
네, 못하죠.
<laughs>
<laughs> 그래서 어르신들이 박카스 좋아하시고 커피 좋아하시고.
아, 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래서 뭐 그런 글자들도 중요하고 <laughs> 순 한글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아.
이해 알아듣기 쉽게. 근데 요즘에는 영어가 너무 도입이 많이 됐기 때문에 영어를 빨리 알아듣지 사람들이 한글을 잘 못 알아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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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
솥뚜껑 위 삼겹살 이름 다 알아들으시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좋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바꿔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맞아요. 네네. 잠깐만요.
네?
아니, 영금아씨님 곧 구독자 삼만 명이 됩니다. 와, 와. 아, 대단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참 힘든 고비죠.
감사합니다.
이만 구천육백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 삼만 명 이벤트 안 하시나요?
아, 이벤트요?
네, 이벤트 꼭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 막 생각나는 거예요.
그, 네. 네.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네.
어, 제가 그러면 어, 질문 한 가지당 댓글들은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다 추첨을 통해서 다 못 봐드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질문 한 개당 만 원 이벤트를 가겠습니다.
<gasps> 우와.
그래서 시월 둘째 주에 일주일 동안만, 시월 둘째 주에 일주일 동안만 봐드리도록 하는 이벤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그 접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전화를 계속 받아주실 수가 없잖아요.
네, 저는 전화는 못 받고요.
네.
제가 이제 오시는 분들마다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전화를 못 하고 제가 이제 뭐 개인 스케줄이나 상담 중일 때 전화를 못 받기 때문에 메시지로 남겨주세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잘 시간 나는 대로 답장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혹시 질문이 내 질문 하나, 아들 질문 하나, 우리 애들 아빠 질문 하나, 세 가지면 삼만 원인가요?
네. 그렇죠. 하나하나.
<laughs> 네.
딱 한 가지씩. 왜냐면 댓글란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 맞아요.
질문 딱 한 가지씩.
네.
네.
이벤트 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삼만 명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네.
아무리 효자 효녀라도 내 이가 더 낫다고는 했잖아요.
네.
근데 자식 때문에 조금은 아무리 효자 효녀라도 속은 끓인다. 끓여 끓여 속 끓여.
아, 제일 안 좋죠, 사실.
어, 끓여 끓여 속 끓여. 네, 근데 그래도 자기네들끼리 어쩌고저쩌고 해서 해결은 금방 본다.
네.
그러니 너무 개입하지 마셔라.
아, 대학 입시를 앞둔 자녀가 있다면 엄청 속 끓이죠.
네, 그냥, 그냥 내비두셔라.
<laughs> 수시, 수시를 해야 될지 정시를 해야 될지 맘 편하죠.
<laughs> 그게 제일 좋다. 수시가 제일 좋죠, 사실은. 근데 수시를 해야 되는 자손이 있기도 하고 정시에 강한 자손들이 다 달라요. 있기도 하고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럴 때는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잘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여기서 잠깐 우리 토끼띠신 분들 정미운님이신 것 같아요.
네네.
어, 을묘생이신데 어, 정, 정미숙이신지 정미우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닉네임이에요.
네네.
근데 어, 사업운을 물어보셨어요.
네.
근데 사업의 운기가 어, 계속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놀리는 것처럼.
네.
그래서 어, 될 것 같은데 자꾸만 안 된다. 희한하다. 나 양이 안 차요.
음.
내 마음이 안 차요. 자꾸 하시는데 양력 시월 달만 도달하고 나면 도달하고 나면 괜찮으니라.
어. 네. 네. 어.
금전의 재수 본다.
네.
조금만 참아서 조금 이어가자.
음.
그러시면 어, 금전은 트이게 된다.
네. 아.
바빠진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좀 튀네요. 네.
네, 우리 토끼띠신 여러분들 건강도 조심하시고 임플란트 꼭 하시고요.
네네.
그리고 어, 자식들보다는 일단 나부터 나부터 챙기시는 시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명절도 있잖아요. 명절 지나고 나서도 몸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네네. 아.
그러니까 남자분이든 아니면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럴 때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푹 쉬세요.
네. 네. 아.
푹 쉬시면 굉장히 좀 차츰차츰 좋아질 것으로 어, 말씀을 해주십니다.
네.
꼭 챙겨주십시오.
네.
네, 여러분들 구월달, 시월달에는요. 도당제도 많이 지내고 당산제라고 해서 많이들 지내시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동네마다 집집마다 고사도 많이들 지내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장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고사는 꼭 빠지지 않는데요.
네.
고사는 그 터에 대한 신에 대해서 인사를 드리는 의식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연을 적어주시면 그 중에 제가 딱 한 집을 추첨을 통해서 한 집은 무료로 무료로 찾아뵈서 고사를 진행을 해드리고요.
<gasps> 무료. 네. 네.
그리고 남은 분들은 이제 제가 적정선에서 서로 협의하에 적정선에서 직접적으로 찾아뵈서 고사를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문자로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란에 궁금하신 점, 생년월일, 성함, 사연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꼭 오방기 공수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